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미니프라 제네식 가오가이가 만드는 시간, 오늘도 아직 완성 안 된 상태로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수정이 필요한 파츠들을 말씀드렸었죠. 그 파츠들을 도색 마무리했습니다. 이런 파츠들이요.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보다 더 많이 갈아내긴 했는데 완전히 다 파츠 표면이 드러날 정도로 갈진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도료 자체가 잘 들러붙어서 음, 튼튼하게 피막이 형성되었습니다. 서페이서를 처음부터 칠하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어, 덜 갈려 있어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도색에 실패했다고 해서 완전히 그 신너탕을 한다든지 그러기보다는 문제가 되는 부분만 수정하는 게 어찌 보면 더 효율이 있을 수 있겠다는 그런 결론을 얻었어요. 그리고 갈기 부분에 긁혔던 부분 있죠? 그것도 다시 칠을 했습니다. 가제트가오의 발톱 기포처럼 생긴 부분이 있었는데 그걸 갈아내고 다시 칠을 해서 깔끔하게 완성했습니다. 가이가의 어깨 부분, 여기도 도색했던 부분에 유광 마감해서 표면 처리를 했고요. 깔끔하게 되었어요. 스트레이트하고 스파이럴 가오의 조종석 같아 보이는 부분 마감을 했고, 그리고 손 부분, 여기 손등 커버 색상을 금색으로 칠했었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도색을 했습니다. 가오 머신들을 온전한 상태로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스파이럴 가오부터 완성되었습니다가 아닙니다. <laughs> 이 부분이 아직 남았죠. 이거 설명해야 할 부분이에요. 그리고 스트레이트 가오, 스트레이트 가오도 완성이 덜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돌고래랑 상어, 프로텍트랑 브로큰 가오죠. 이건 원래부터 완성되어 있었고, 가제트 가오, 조금 다르지만 헬 앤드 헤븐을 할 수 있는 프렌즈가 되었죠. 겜기르간 고그호까지만 됩니다. 손을 맞잡을 수가 없어요, 멀어서. 이거 발톱을 끼워 주겠습니다. 마지막 발톱입니다.
음, 잘 되었습니다. 갈기도 여기에 끼우게 되어 있죠. 이쪽 발톱이 어깨 부분을 잡으면서 이게 올라가서 펴지는 이런 구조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 슈퍼미니프라는 아주 합리적으로 <laughs> 어레인지를 했습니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두 가지 형태를 넣어주는 방법도 있었겠지만 접힌 것과 펴져 있는 것. 그래서 가제트 가오도 완성되었습니다. 가제트 가오에 가오가이가 손 끼워 놓는 거 좀 귀엽지 않습니까? 이게 참 마음에 들어서 계속 달고 있게 되네요. 원래는 이렇게 합체하는 거니까 손이 오른손 왼손이 반대여야죠. 이건 뒤집히니까. 그리고 헬 앤드 헤븐 할 때 손가락에서 색이 브로큰 팬텀하고 프로텍트 쉐이드의 그 폭발적인 힘이 나오면서 <laughs> 색상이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걸 좀 표현해 봤어요. 음. 오늘은 접합선 수정 실제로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 생각이라서 지금 이런데 시간을 뺏길 때가 아닙니다. 이 커버도 올려주어야 하죠. 이 근처 밸런스가 좀 어색하네요. 이것도 색칠을 했어야 하나? 음, 좀 철저하게 완성도를 추구하려면 여기도 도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네식 가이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스커트 처리가 조금 애매합니다. 이게 이중으로 되어 있긴 한데 고정되는 파츠가 없으니까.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도 살짝 올려놓는 게 변형 전부고, 이 부분은 메카닉적인 그런 기믹이 좀 약해요. 그래도 가이가가 자연스럽게 제네식 갤레온으로 변형했습니다. 음. 자, 이제부터 본론이 시작됩니다. 문제는 이거예요. 지난번에 이걸 그 다리 부분 뒤에 있는 발톱을 만들면서 접합선을 수정한다고 접착까지 했었는데 결국 도로 떼어냈어요. 왜 이걸 도로 떼어냈냐면 중앙 부분에 있는 이 축이 회색이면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 지금 여기에 하얀색이 축으로 기능하는 이것도 어색해 보이듯이 파츠가 이렇게 결합이 되는 건데 이 부분이죠. 이게 회색이면 발톱이 끊어져 보인다고 해야겠죠? 그런 현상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발톱이 안쪽까지 쑥 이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이 부분을 금색으로 칠한 겁니다. 당초에는 이걸 회색으로 맞출 생각이었다가 그렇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걸 전부 다 마스킹 해야 돼요. 마스킹 하는 건 좋은데 떼는 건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애매하고요. 파츠가 분해가 안 되니까 잘 잡아당겨서 떼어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마스킹을 해보죠. 가위가 들지 않습니다. 자, 신문지를 깔기로 했어요. 여기에서 조금 문제가 생겼는데 이 검은색 파츠를 보니까 가운데 parting line 이게 좀 심하게 보여서 거의 다 끝나가는데 자꾸 일이 늘어나는 기분이 좀 들지만 일단은 이것도 parting line을 삭제하고 그 다음에 끼워서 조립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용해 볼 사포는 궁극 스틱 사포 사백 방, 그리고 팔백 방, 육백 방. 사포질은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하는 게 정석이라고 들었는데 이 정도만 하고 여기서 육백으로 넘어갑니다. 팔백 방으로는 마지막 처리죠. 좀 부드러워 보이게 표면을 마무리하는. 저는 이 파츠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마감을 바로 올리게 될 것 같은데 현재 표면 상태는 그렇게 좋지가 못하네요. 자, 이렇게 갈아내기 전과 후입니다. Parting line은 사라졌지만 아주 파츠가 지저분해졌어요. 여기에 천방까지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천방은 미리 사놓은 게 좋은 게 없어서 항상 이걸 쓰게 되는데, 지난번에 보여드렸을 때는 비닐백을 놓고 그 안에서 사포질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항상 그런 식으로 하는데요. 오늘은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파츠 두 개 모두 표면까지 깔끔하게 처리를 마무리했습니다. 천방으로 가니까 확실히 광도 생기고 보기 좋게 되네요. 이렇게 쓰는 걸로 하고, 어쨌든 접착제를 잔뜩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이미 한번 접착했다 떼어낸 다음에 또 접착하는 거라서 이전에 접착되었던 흔적까지 덮을 정도로 많이 칠을 해야 돼요. 그리고 파츠를 결합합니다. 마스킹 뭐하러 했나 싶을 정도로 다 밀려나네요.
뭐 일단 결합이 된 것 자체로도 만족해요. 여긴 다시 붙이면 되니까. 자, 이렇게 접합선 위로 접착제를 완전히 발라 놓았습니다. 순간 접착제를 이용한 접합선 수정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접착했던 것을 분해해서 다시 붙였기 때문에 접착제의 양이 통상보다 거의 한 세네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고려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 갈아낼 거라서 접착제 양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